안녕하세요, 레드 유튜브입니다. 지금 제 핸드폰이 망했어요. 배터리가 3%인데 저장 용량이 거의 다 돼가지고 지금 제가 오늘 먹방 찍으려고 그랬는데 빨리 끝나게 생겼네요. 자, 여기 공화충 자장컵 하고요. 여기 GS25에서 둘 다 볼 수 있고, 이쪽은 홍석천님의 매운 치즈 볶음면이고, 원래 여기에는 메마른 목을 가셔줄 주식쿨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저는 주식쿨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밀키스로 샀고요. 여기 소스에는 이 자장 소스 하고 이 치즈 소스 하고 여기 불닭 소스 같은 매운 소스하고 올리브유가 있는데, 일단은 면을 물에다 익혀주세요. 익힌 다음에 그릇 하나에다가 이거 면 담기고 제일 먼저 공화충 소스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치즈 소스를 이렇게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불닭 소스 같은 매운 소스를 넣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올리브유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빨리빨리 짧게 끝낼 수 있도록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남은 두 개만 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실패한 영상에서 이 후레이크를 계속 말했으면서도 제가 좀 까먹고 안 넣었어요. 이 홍석천의 매운 치즈 볶음면에 이 후레이크가 들어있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넣었거든요. 이거는 물에 익혀줘서 같이 맛있게 먹으라고 하는 그런 후레이크이기 때문에 불닭소스 같이 데코레이션 후레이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면 익힐 때 같이 넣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몇 번 말했지만 이거는 불닭소스 후레이크 같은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소스 다 넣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면 익히고 면 합친 다음에 짜장 소스, 그 다음 치즈가루, 그 다음 매운 치즈 볶음면에 액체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후레이크, 아예 이 올리브유 넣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잘 까먹는 거 보니까 제가 좀 영상 빨리 끝내고 좀 머리를 식히기 위해 좀 쉴게요. 자, 그러면은 맛있게 한번 비빈 다음에 또 이렇게 비볐어요. 지금 이 카메라상은 약간 붉어 보여서 소스가 들어갔다는 게 티가 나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그냥 완전 자장면이에요. 치즈가루랑은 안에 골고루 잘 섞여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완벽한 게 됐습니다. 자, 이제 맛을 볼 시간입니다. 제가 좀 조그만하게 한 젓갈만 다 먹어볼게요. 제가 잘 섞어가지고 완벽히 다 들어갔을 거예요. 그거 믿고. 아이고 뭐야, 면이 끊기네. 겨우 이만큼 집었지만 이 조금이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약간 탁 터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약간 그 짜장면 소스 때문에 맵지 않으면서도 매운 치즈볶음면 소스 때문에 매우면서도 치즈가루가 탁, 예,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친구 둘이 싸우고 있는데 선생님이 와서 말리는 기분. 뭔지 아시겠죠? 짜장 소스랑 매운 소스가 싸우는데 치즈 소스가 와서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롭게 잘 섞여 있는 그런 기분인 것 같은데, 예, 뭔가 약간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만 직접 만들어 먹어보시면 뭔가 알 거예요. 아, 그리고 짜장면이기 때문에 짜장면에는 물을 살짝 남긴 다음에 잘 섞을 때 물이 흡수되도록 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예, 몇 번이고 말하지만 이 후레이크는 항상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리고 야, 제가 그리고 다시 한번 맛을 못 느꼈기 때문에 한 젓갈만 더 먹어볼게요. 이제 오묘한 맛을 한번 더 느껴요. 어, 먹었는데 아직도 그런 느낌이 나요. 싸움 말리는 기분. 네, 이런 약간 탁 터지는 맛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GS 편의점에서 확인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거로서, 그 여기다가 이거는 매워서 하는 말이 아니지만, 그러니까 메마른 목을 갈라, 네, 메마른 목을 적셔줄 이 주식구이도 함께 마시면 좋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먹어보고 영상을 종료할게요. 이 맛을 한 번 더 음미하고 싶기 때문에. 카메라가 지금 이상하게 잡혀서 잘 모르겠지만, 세 번 먹었지만 똑같은 맛이에요. 짜장 소스랑 매운 소스랑 싸우는데 치즈 소스가 말린다라는 것 자체가 약간 평화적인 그런 맛이에요. 한마디로 평화적인 맛. 예, 맛이 너무 좋고요. 예, 모두들 이 방법대로 편의점에 가서 직접 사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아, 원래 편의점에서 해야 더 개꿀인데 시간이 없어서 집에 와서 영상을 찍게 되네요. 자, 이상으로 레드 유튜브의 영상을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참. 아시죠? 이 브레이크 넣으세요. 하하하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